안녕하세요, 임직원 여러분. 저는 금년부터 HDC 현대산업개발 자율준수 관리자를 담당하게 된 선영욱 상무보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조금 생소할 수 있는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에 대하여 설명드리고 자율준수 관리자 및 CP 운영부서인 공정상생팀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회사는 2017년부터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공정거래 모범기업으로 인정받기 위해 수년간 노력해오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올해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실시하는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 등급평가에서 AA라는 우수한 성적을 받았습니다. 이와 더불어 최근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개별 기업에게 ESG 경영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각 기업에게 환경과 사회에 대한 책임, 공정하고 투명한 지배구조 정착을 위한 준법 경영, 윤리 경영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은 공정거래 관련 법규를 준수하기 위해 기업 스스로 교육, 감독 등의 역할을 수행하는 내부 준법 시스템인데요. 간단히 compliance 프로그램, 약자로 CP라고 합니다. 우리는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다양한 위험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법 위반에 따른 손실을 사전에 차단하고 기업 이미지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공정거래 자율준수 문화 및 ESG 경영의 실천이라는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정거래 관련 법에는 공정거래법, 하도급법, 약관법, 표시광고법 등 다양한 법령이 있습니다. 회사의 모든 구성원은 각자 업무를 수행하면서 이러한 공정거래 법규들을 한 번쯤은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정확한 지식이나 행동 지침, 실천 방안 등을 인지하지 못해서 법규를 위반하게 된다면 이는 회사 운영에 리스크가 될 뿐 아니라 임직원 개인에게도 큰 위험 부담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고 줄이기 위해서 회사에서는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임직원 여러분께 법규를 준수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과 행동 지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8가지 구성 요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공정거래 법규를 준수할 수 있도록 CP의 기준과 절차가 마련되어야 하고 최고 경영자의 자율준수의 강한 의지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CP를 운영하고 담당하는 자율준수 관리자의 선임, 자율준수 편람의 제작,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공정거래 자율준수 교육, 위법행위의 예방 또는 조기 발견을 위한 내부 감시체계 운영, 법규 위반에 따른 임직원 제재, 마지막으로 CP의 효과성 평가와 개선 조치를 시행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책임자를 자율준수 관리자라고 하는데요. 자율준수 관리자는 본 프로그램의 기획과 운영을 총괄하면서 임직원들이 관련 법령을 준수할 수 있도록 업무와 관련한 다양한 교육과 업무 지침을 제공하여야 합니다. 또한 법 위반 가능성이 높은 업무에 대해서는 점검 및 예방활동을 수행하고 위반 행위 발생 시에는 제재 수준을 검토하여 인사위원회에 의뢰합니다. 그리고 운영 결과를 최고 경영진과 이사회에 직접 보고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율준수 관리자와 함께 업무를 수행하는 공정상생팀을 소개하겠습니다. 공정상생팀은 자율준수 관리자와 함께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의 실무를 수행하는 조직인데요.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첫째, 앞에서 설명한 CP의 8가지 요건을 만족하도록 계획 및 제도를 마련하고, 둘째, 기업 내 자율준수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매년 공정거래 관련 법규의 개정사항 및 정보를 경영진을 포함하여 임직원분들에게 교육을 실시합니다. 우리 회사는 교육의 범위를 한층 더 높여 협력사 임직원들에게도 공정거래 관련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분야별 공정거래 위법 사항을 조기 발견하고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관련 법규를 위반한 사실을 발견한 경우에는 해당 조직과 담당자에게 인사위원회 회부 등의 조치를 시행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정거래 법규를 더욱 잘 준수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고 제도를 정비하여 유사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공정거래 위법을 예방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실천 지침을 마련하는 것만으로는 공정거래 관련 모든 법규를 완벽하게 준수하기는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법규 준수를 위한 시스템 구축과 교육은 물론 회사의 역할이지만 실질적인 공정거래 문화가 자리 잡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임직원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임직원 여러분의 자율적인 실천 의지는 회사의 공정거래 문화를 정착시키고 나아가 ESG 경영에 있어 HDC 현대산업개발의 큰 경쟁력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임직원 여러분들께서 공정거래 자율준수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고 준법 경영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